안녕하세요. 석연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커맨입니다.
자, 수익형 부동산이 강세가 되고 있다. 수익형.
네,
이 뉴스를 한 12, 3년 전에 본 것 같은데, 수익형 부동산이 강세라는 건 사실 주택시장이 침체가 되고 있다는 의미죠.
네, 네,
대한민국의 순수하게 부동산 투자에 참여하는 시장 참여자가 약 50만 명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 50만 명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속 주구장창 투자하는 그런 수요입니다. 그럼 이제 50만 명이라는 사람이 주택에 투자할 때는 주택시장이 오르고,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할 때는 수익형 부동산이 오르고 주택시장이 떨어지고, 보통 그래요. 보통 그러는데, 그럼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는 흐름은 언제냐? 경기가 안 좋을 때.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도 그랬고 97년 IMF 이후에도 그랬죠. 대량으로 실업자들이 발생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오르면서 우리나라는 보통 노후 대비를 잘 안 하죠. 예, 나라도 아니고.
네, 네,
그래서 이제 노후를 대비해야 된다는 생각에 월세 수익을 받는 수익형 시장으로 그렇게 이제 경제 침체가 될 때 많이 갈아타시죠. 갈아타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파트들의 힘을 이제 잃게 되는데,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작년부터 해가지고 작년 가을 정도부터 계속 그런 시그널을 보내고 있죠. 아파트 잘 오르던 것들이 멈추거나 혹은 떨어지거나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반면에 수익형 부동산은 어느 건물을 누가 샀는데 그 건물이 1년 만에 얼마 올랐더라.
네, 네,
요즘 연예인들이 아파트 사서 돈 벌었다는 뉴스 안 나오죠.
네,
계속 건물 갈아타기로 돈 벌었다, 그런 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작년 6월에 상가재건축 관련된 규정이 완화돼 가지고 왕성하게 상가재건축이나 시장재건축 이런 상업 지역에 있는 건물들의 재건축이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네, 네,
그러면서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을 중심으로 땅값이 오르기 때문에, 땅값도 오른다는 건 시세차익도 남길 수 있는데 뭐까지 나오죠? 월세도 나오죠. 그런데 얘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애들이죠.
네, 네,
예, 내가 다주택자여도 대출이 따로 나오고 취등록세 중과, 양도세 중과 이런 거로부터 좀 자유롭죠. 예.
네. 사실 수익형 부동산이 하락기에 오히려 붐빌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게 우리나라는 그 전통적으로 자영업자들이 특히 아시아권 국가들 중에서도 원래 자영업자의 비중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었고, 그리고 평생 직장이란 개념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아예 사라졌죠. 왜냐? IMF를 계기로 나라와 그리고 직장이 나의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라는 걸 뼈저리하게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장사도 할 겸 이런 부동산을 알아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버리니까 계속 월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이 나에게 있어서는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고, 그리고 사실 이 뉴스를 그대로 믿어도 되고 믿지 않으셔도 되고, 저희도 이게 100% 맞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도 보지는 않아요. 네, 100% 맞는 얘기를 했다고는 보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저희가 최근 컨설팅을 하면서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아져서, 예전에는 저희가 진짜 말 그대로 내 집 마련을 위한 실거주 겸 투자를 위한 그런 사람들이 수요가 좀 많았는데, 요즘은 따박따박 월세가 잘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런 상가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이전보다 훨씬 많아졌습니다. 네.
지난 4년간, 5년간 이미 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주택은 하나는 다 보유하고 있는 거고, 예.
네.
그래서 더 이상 지금 현재 세법상 더 이상 주택을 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대출도 안 나오고요. 그런 이제 세컨 투자 개념에서 뭐 소액 투자 차원으로 이런 수익형 부동산 시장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래, 네.
제가 볼 때 괜찮아요. 뭐 월세가 나오니까 그 월세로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을 하면 되잖아요. 결국은 남의 돈으로 돈을 버는 그런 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현명한 투자자들은 하락장에도 나의 시드머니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찾아서 그렇게 투자를 하고, 또 시드머니를 모을 거잖아요. 어쨌든 월세가 나옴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 대출 규제가 강화가 되면은 이게 신용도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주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었다고 했을 때 기존에는 이자 부담을 한 500만 원 정도 했다가 갑자기 800, 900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숨이 탁 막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한 달이라도 연체가 되면은 나의 신용도가 깎이게 되고, 나의 신용도가 깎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다음 투자할 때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내가 대출을 또 받고 싶은데 연체의 이력이 있고 신용도가 불량하다면 나중에 다시 주택시장이 활발해지고 그럴 때 나의 대출이 막혀가지고 결국에는 투자할 기회를 또 놓쳐버리기 때문에 나의 신용도 관리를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그러고 아직도 주택시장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하시는 전문가들도 있으시겠지만 세상에 우리나라 부동산은 주택시장만 있는 게 아니다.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그런 양대 산맥이 있고 진짜 현명한 투자자들은 과연 어느 유형의 매물을 선점하려고 하는지 그거를 우리는 주시를 해야 돼요. 주택만 바로 보지 말고.
지금 흐름이 넘어갔잖아요.
네.
네. 이미 수익형으로 넘어갔고, 주택시장은 아파트에서 재개발로 넘어갔고, 그리고 부동산은 주택에서 수익형으로 넘어갔고, 그럼 이제 오늘의 핵심은 뭐예요?
네. 네.
수익형 다 사야 돼요? 다 사야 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네.
뭘 걸러야 되죠? 수익형 중에서 걸러야 될 거, 세 가지만.
네. 일단은 이것만 해도 컨설팅 다 받았다고 <laughs> 볼 수 있는데 저희가 그냥 네, 그쵸.
네. 지식산업센터 이런 거 사면 안 되죠. 네.
네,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두 가지 더.
그리고 신도시에 있는 상가.
네, 사면 안 되지.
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신축, 제가 볼 때 신축 사면 안 돼요.
네, 무조건.
오피스텔.
네, 네,
오피스텔, 오피스, 신축 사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네,
걔가 될 땅을 사던가. 근데 제가 볼 때 요즘 또 트렌드는 그것보다는 고밀도 역세권 개발 이런 건 이미 또 한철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미 지방으로 퍼지고 있어서 서울에서 한철 지나간 거죠.
네, 네,
그럼 이제 상가재건축, 시장재건축 요런 거 될 만한 거, 30년 차가 아니라 한 27년 차, 28년 차 정도 된 애들.
네,
예, 그런 애들.
네, 네.
딱 좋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주변에
아, 이건 너무 많은 힌트를 알려준 것 같습니다. <laughs>
상당한 거점이 있다. 그러면 거기는 될 가능성이 있죠.
네,
예, 그래서 이미 흐름은 바뀌었다.
네, 네.
흐름은 바뀌었고, 한 포인트 먹고 나오기엔 상당히 좋죠.
왜, 네.
예.
왜 저희가 왜 그 얘기를 하는지는 이번 2월 멤버십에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그거를 듣게 되면은, 아, 이래서 왜 하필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도 저희가 얘기했던 상가재건축 이런 거에 주목을 할 수밖에 없고, 이게 왜 돈이 될 수밖에 없느냐, 그거를 파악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